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탄자 미디어 스텝 박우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곳은 거제도 지심도 높은 여라는 포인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한 3년 정도 만에 제가 여기를 다시 찾았는데, 지금 뭐 계절은 완전한 봄이거든요. 바다는 아직까지 수온이 뭐 10도 전후로 굉장히 낮은, 수온이 뭐 올라가지를 않네요. 굉장히 낮은 뭐 한겨울입니다. 이맘때쯤 되면 원래 이 겨울 벵에돔이라고 해서 홍갯지렁이 미끼로 이 반유동 낚시로 한 수심 한 6m, 7m 이렇게 반유동 낚시로 이렇게 벵에돔을 노리면 벵에돔이 한 뭐 크진 않습니다. 내만이다 보니까 뭐 25cm에서 정말 크면은 막 가끔 30cm 벵에돔들이 마리수로 이렇게 많이 나왔던 그런 좀 경험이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벵에돔 소식을 조금 드려보고자 해서 이렇게 한번 나와 봤습니다. 근데 뭐 고기가 지금 사실 뭐 전국적으로 수온이 낮은 관계로 정말 잘 안 됩니다. 감성돔도 안 되고, 벵에돔은 그나마 좀 감성돔보다는 확률이 조금 높을 것 같아서 한번 나와 봤는데, 오늘 혹시나 뭐 대상 어종이 나오지 않더라도 지심도 높은 이에 대해서 정보를 좀 드리고, 시간은 제가 지금 오늘 11시 반에 출항을 했거든요. 11시 반에 출항을 한 이유가 이 지심도 높은 연은 날물에 고기가 잘 됩니다. 그래서 딱 날물 5시간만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고 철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심도 높은 여 정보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제가 지심도 높은 여에서 벵에돔을 대상으로 사용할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드는 천류 신천옹 블랙NT 1.2-50대를 사용을 하고요. 릴은 3000번 브레이크 릴입니다. 원줄은 2.5호 세미 플로팅. 자, 채비는 뭐 시인성도 좋고 예민한 막대찌 2호 반유동으로 하고요. 목줄은 1.2호, 1.25입니다. 1.2호 목줄에 벵에돔 전용 바늘 3호, 그리고 미끼는 홍갯지렁이를 사용해서 수심 한 6, 7m 정도 반유동, 예전 경험을 살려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홍갯지렁이, 원래 보통 활성도가 좋을 때는 한 마리만 여기 바늘에 입에 살짝 이렇게 걸어 주셔도 되는데, 이 수온이 좀 많이 낮고 활성도가 좀 떨어질 때는 한 두 마리, 세 마리 정도까지 달아 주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한 마리보다는 한 두 마리, 세 마리 다는 게 활성도가 좀 떨어질 때는 아무래도 조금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높아지거든요. 이 홍게지렁이가 민물 지렁이처럼 엄청 사이즈가 작고 굉장히 뭐 미끌미끌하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잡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 이제 첫 캐스팅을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이 내려서 하선을 한 곳은 거제도 지심도 높은 여입니다. 높은 여. 포인트 이름이 높은 여라는 곳인데 말 그대로 조금 높은 곳에서 이제 밑으로 이제 공략을 하는 이런 갯바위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높은 여인데 지금 이곳에 하선을 한 이유는 뭐 예전 경험 때문에 하선을 했었는데 오늘은 이 지금 대상 어종은 벵에돔입니다. 벵에돔. 지금 이제 뭐 계절로 완전한 봄이지만 아직 수온이 많이 낮은 그런, 바다는 아직 겨울입니다. 바다는 겨울이고 계절은 지금 봄입니다. 봄인데 이게 물때는 들물보다는 이 높은 연은 날물에 잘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물때도 맞춰 왔고 또 뭐 날씨도 그나마 뭐 최근 중에서 제일 양호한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뭐 물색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날씨도 괜찮고 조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홍갯지렁이 사실 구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쉽진 않은데 힘들게 힘들게 해서 제가 막 수소문한 끝에 홍갯지렁이도 좀 싱싱한 갯지렁이를 좀 구해왔고, 겨울철 벵에돔을 대상으로 해서 홍갯지렁이, 그리고 이제 봄철에 도다리를 대상으로 홍갯지렁이를 많이 찾으시는데 홍갯지렁이 판매를 하는 곳이 잘 없습니다. 거제도 일운면에 거제 바다낚시라고 24시간 영업을 하는데 1년 내내 연중무휴에 싱싱한 홍갯지렁이를 한 통에 5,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홍갯지렁이 찾으시는 분들은 요 전화번호하고 주소하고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뭐 정보로 이제 저희 공유를 하는 겁니다. 홍갯지렁이 찾으시는 분 여기서 여기 거제 바다낚시에서 미리 전화를 해보시고 구입을 하셔서 잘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조건은 완벽합니다. 고기만 나와주면 되는데 고기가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제가 뭐 어떻게 알 수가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철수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벵에돔을 대상으로 얼굴을 볼 수 있도록 예전 경험을 살려서 한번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만 벵에돔을 대상으로 할 때 밑밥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내만에는 이 녹색인 카멜레온 빵가루가 잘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또 시기적으로 한 4월 달인데 수온이 굉장히 좀 낮은 시기이다 보니까 크릴은 2장, 원래 이제 한여름이 되면은 크릴이 들어가면 또 잡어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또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빵가루만 사용하셔도 되지만 수온이 조금 낮은 시기에는 그래도 동물성 미끼인 크릴이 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크릴 한 2장에 카멜레온 빵가루 2봉, 그리고 제가 지금 요 집어제 한 봉 요렇게 해서 혼합을 해왔는데, 요렇게 하면 시간으로 한 5시간 정도 아주 넉넉하게 뭐 부족하지 않은 양으로 그렇게 밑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 5시간 정도.
히트, 히트. 와, 이 없는 와중에 뭐가 물었습니다. 야, 우와. <laughs> 야, 근데 지금 복어가 문제가 아닌데, 와, 복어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네. 야, 와, 근데 정말 참네요. 와, 복어 사이즈. 벵에돔이 올라와야 되는데. 자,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입질이 정말 얇던데요. 찌가 살짝 내려가길래 그냥 한번 살 감아봤거든요. 챔질도 제대로 안 했습니다. 얼마나 입질이 약은지. 와, 근데 복어가 정말 참습니다. 얼음장이네, 얼음장. 와, 오늘 우리는 그 날씨 기상청에 폭삭 속았네요. 예보는 정말 좋은데 예보랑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까지 다를 수가 있죠. 와, 히트, 히트, 히트. 와, 이거 뭐지? 야, 이거 힘 많이 쓰는데. 와, 야, 이거 사이즈가 큰데. 뜰채, 뜰채, 뜰채. 우와, 너울. 와, 이거 뭐고? 아, 날라갔다. 벵에돔은 아니고 농어가 한 마리 물었으면 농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40cm, 45cm 정도 되는데, 예, 농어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 근데 가까이 올라왔는데, 뭐 너울이 막 치고 이러니까 고기가 바늘에서 빠졌어요. 바늘이 지금 달려 있습니다. 빠졌네요. 아, 그래도 뭐 벵에돔은 아니지만 농어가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출조로 가보면 어자원이 굉장히 좀 많이 줄었다, 이런 걸 아마 좀 많이 느끼실 거예요. 뭐 물론 첫 번째로 뭐 날씨가 또 예전보다 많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출조 횟수가 줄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뭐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도 이렇게 나와서 해보면 정말 고기가 꽝이 없이 이렇게 나왔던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벵에돔 정말 뭐 손바닥만한 벵에돔 한 마리 얼굴 보기가 이런 힘든 현실이거든요. 이 자연은, 이 바다는 낚시를 하는 낚시인, 예, 즉 저희가 이 자연을 좀 지켜야 됩니다. 저도 뭐 이 뭐 작은 사이즈 물고기들 이렇게 좀 올라오면 좀 살려주고, 또 뭐 알을 가진 물고기는 저희도 최대한 뭐 잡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뭐 부득이하게 뭐 이렇게 뭐 열기 낚시 이렇게 하다 보면 저희도 뭐 모르게 알뱅고기 또 잡기도 하지만, 근데 좀 뭐 한치든 참돔이든 뭐 벵에돔이든 하여튼 뭐 작은 사이즈는 뭐 잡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대상 어종이 아니라고 해서 잡어가 막 올라오면은 뭐 이렇게 막 내팽개치고 막 버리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잡어도 이 바다 환경의 생태계의 한 일원이거든요. 그 잡어도 저희가 뭐 노리는 고기는 아니지만 잡어도 좀 살려주고, 저희가 이렇게 뭐 힘들수록 저희가 또 할 수 있는 선에서 뭐 청소도 좀 잘하고, 바다 환경도 좀 지킬 수 있고, 어자원도 저희가 좀 보호할 수 있으면 보호도 좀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좀 환경을 저희가 좀 만드는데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지금 철수 시간이 이제 한 30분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뭐 얼떨결에 그래도 뭐 대상 어종인 벵에돔은 올라오지 않았지만 뭐 복어 한 마리, 그리고 이제 농어가 뭐 올라오다가 화면에는 담겼지만 뭐 놓쳤습니다. 우와, 예, 날씨가 점점 안 좋아지네요. 자, 뭐 본의 아니게 조기 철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다시피 날씨가 너무 엉망인 관계로 뭐 조기 철수를 하게 되고요. 오늘은 뭐 지심도 높은요 이렇게 나와서 제가 뭐 벵에돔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뭐 제대로 뭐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했고요. 오늘은 뭐 정보 한 가지는 뭐 홍게지렁이 뭐 영상 맨 처음에 보시다시피 홍게지렁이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래도 뭐 1년 내내 연중으로 좀 싱싱하게 파는 곳, 그다음에 뭐 정보 공유로 뭐 높은 여, 뭐 요렇게 오늘 뭐 지심도 높은 여, 뭐 이렇다, 뭐 이렇게 뭐 낚시하면 됩니다. 뭐 이 정도로 정보로 뭐 이렇게 뭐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곳에서 또 뭐 새로운 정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